안녕하세요. 김성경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까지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은 앗수르의 유다 침공과 앗수르를 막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죽을 병에서 고침받고도 교만에 빠진 히스기야 왕과 그의 말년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 열왕기하 십팔 장, 십구 장, 그리고 이사야서 삼십육 장, 삼십칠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 왕으로서 최선을 다해 국방을 강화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특히 사 절에 보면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삼십 절에 기혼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흘러가도록 물길을 냈다는 말씀과 사실 같은 내용이에요. 소위 히스기야 터널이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이것이 실제로 예루살렘에 발굴되어서 누구나 찾아볼 수 있도록 공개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일한 수원인 기혼샘이 사실 예루살렘 성벽 바깥에 있어요. 그래서 고대로부터 그곳만 이렇게 성곽으로 감싸서 외적이 그 물을 마시지 못하도록 보호해놨었는데, 그래도 이 샘물이 바깥으로 흘러나가지 않습니까? 히스기야 왕은 아예 그 샘물이 바깥으로 흘러나가지 않고 예루살렘 안으로 흐르도록 터널을 새로 만든 겁니다. 수로를 만들었죠. 그리고 그 수로의 끝에 예루살렘 남쪽, 즉 다윗성 남쪽에 실로암 연못으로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로암 연못은 히스기야 왕 때 처음 만들어진 겁니다. 예수님이 눈먼 자를 눈뜨게 해주신 바로 그 유명한 실로암 못입니다. 그러나 역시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모든 노력은 무용지물이죠. 히스기야는 유다 백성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만 신뢰하자고 독려합니다. 그때 말씀 중 칠 절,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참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칼을 들 필요도 없을 정도로 죽음의 천사를 보내셔서 앗수르 왕 진영을 괴멸시키십니다. 삼십이 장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앗수르 신하가 유다 백성에게 심리전을 펼치는 대목이에요. 흥미롭게도 앗수르의 신하는 히스기야 왕이 한 말과 신앙 개혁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런 모든 수고가 다 소용이 없다. 여호와 하나님은 너희를 도울 수 없다. 앗수르가 더 세다. 이런 거짓 비방으로 유다 백성에게 의심과 절망을 심으려 했습니다. 오늘도 마귀는 성도가 반박할 수 없는 옳게 들리는 그럴듯한 말로 공격을 해요.
네가 이런저런 죄와 실수를 저지르면서 예수 믿는 사람 맞냐? 네가 그렇게 말씀을 지키며 순종해도 열심히 봉사해도 그래서 뭐 삶의 형편이 나아진 게 뭐냐? 저 사람은 예수도 안 믿는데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너는 뭐냐? 이런 말로 공격을 합니다. 이럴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이십 절의 히스기야처럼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참으로 고통스럽고 절망스럽지만 그럼에도 주님은 선하십니다. 눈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로 마귀가 이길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믿음의 사람을 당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이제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시면 이후 히스기야에게 중병이 찾아오는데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하자 병이 낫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히스기야 왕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진노를 삽니다. 히스기야가 뉘우치는 태도를 보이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내용이 역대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실 열왕기하 이십 장이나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는 그때 상황이 더 자세히 기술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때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을 때 히스기야의 태도가 열왕기서와 이사야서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역대기는 그래도 히스기야가 겸손하게 사죄를 구했다고 후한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마치 사사기를 보시면 그 당시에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인간의 죄와 연약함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바락, 입다, 삼손 이런 사람들도 막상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시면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와 불신앙의 요소가 분명히 있었지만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을 그들을 다 믿음의 사람으로 너그럽게 받아주신다는 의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같은 원리가 역대기 속 히스기야 왕에게도 적용이 된 것이죠. 참고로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히스기야가 그냥 교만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열왕기와 이사야서를 볼 때의 그 교만은 다름이 아니라 삼십일 절에서 바벨론 사신들에게 유다의 보물들을 보여주며 자랑하며 바벨론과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 태도가 그 교만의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장 맨 끝부분은 히스기야 왕의 임종과 그 아들 므낫세의 즉위를 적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삼 장에는 므낫세 왕의 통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내용과 같은 내용이에요. 히스기야와 전혀 반대로 우상숭배의 길로 빠집니다. 므낫세의 배교는 구 절의 말씀처럼 자기 혼자만 불신앙에 빠지는 게 아니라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 전체를 미혹하는 죄였습니다. 그의 악함에 대해서 구 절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다. 그러니까 그 어떤 가나안 족속과 그 어떤 이방 나라보다도 심각한 우상숭배를 저질렀다는 뜻입니다. 열왕기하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역대하 삼십삼 장은 유다가 앗수르를 침공해서 므낫세가 그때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때서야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자 므낫세 왕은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위에 다시 복권이 됩니다. 이후 므낫세는 성전과 제단을 보수하고 우상을 모두 파괴하여 내다 버리는 개혁을 단행하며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걷다 세상을 떠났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십일 절 이하에는 므낫세 뒤를 이은 아몬 왕 이야기가 매우 짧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살았습니다. 아버지처럼 겸손하게 돌아오지도 않았어요. 결국 그는 이 년이라는 짧은 통치 끝에 신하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 다음 삼십사 장에는 므낫세의 어린 아들 요시야 왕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과 같은 내용인데요. 요시야는 하나님을 찾으며 다윗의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상을 철저하게 제거합니다. 오 절에 제사장들의 뼈를 우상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는 기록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을 참고하면 이방 종교 제사장들의 뼈를 의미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상 제단과 신상에게 모욕을 주는 것이죠. 특히 십사 절 이하에는 그동안 잊혀졌던 율법책을 성전 구석에서 발견하여 온 유다 백성이 성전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예식을 치렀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 모습은 훗날 바벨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이 성전에 모여서 다 함께 율법을 듣고 회개한 역사를 통해 재현되는데요. 궁극적으로 성령님이 오시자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성전 한복판에서 복음을 전하자 수많은 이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복음과 하나님 나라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퍼져나간 성령의 역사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역대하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